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천사와 인간 사이의 혼합 결혼으로 인해 반신반인적인 네피림이 실제로 존재했나요? 메소포타미아의 신화에나 나올 만한 그런 반신반인적인 존재는 성경에도 실제로 존재했나요? 네피림은 어떤 특징을 가진 존재들이었나요? 네피림은 하늘에서 내려온 반신반인적인 존재였나요? 아니면 체격이 크고 성격이 포악한 사람을 말하나요? 반신반인적인 존재와 순수한 인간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반신반인이란 무슨 뜻인가요? 반은 신, 반은 인간인 사람 또는 아주 영묘한 사람을 말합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육체를 입고 이 지상에 와서 아름다운 인간 여자들과 성적 관계를 맺고 천사와 인간 사이의 관계에서 반신반인적인 거인이 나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신화에 반신반인과 영웅들 일곱 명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태초에 미개 상태에 있던 인간에게 문화와 문명을 전달해 주기 위해 반신반인의 현자를 생겨나게 한다는 신화 내용입니다. 뭐 우리는 이런 사실을 믿을 수가 없죠. 네피림과 연관된 세 가지 문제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육 장 사 절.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홍수의 원인을 설명하고 있는 구절 속에 갑자기 등장하는 네피림에 관한 해석이 분분합니다. 특별히 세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 있었던 결혼의 산물인지 아니면 그것과 상관없이 그 당시 이미 존재하고 있던 족속들인지에 관한 것입니다. 둘째는 그들의 특징이 신장인지 성격인지에 관한 것입니다. 셋째는 네피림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의 자식들인 용사, 곧 명성이 있는 사람들과 동일한 존재인지 아닌지에 관한 것입니다.
네피림과 용사들은 동일한 인물이었을까요? 창세기 육 장 사 절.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하나님의 아들들을 천사로 보는 주석가들은 네피림을 천사와 인간 사이의 혼합결혼의 산물인 반신반인적인 존재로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 절 하단에 나오는 용사와 동일한 존재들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그런 이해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네피림은 그 결혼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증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 절은 히브리어에서 그 앞절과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아무런 접속사 없이 완전한 하나의 독립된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둘째, 만약 네피림이 그런 혼합 결혼의 후예라면 이 절에 이어 곧바로 언급되어야 했을 것입니다. 셋째, 당시에 뭐뭇이 있었고라는 문장은 그런 결혼이 일어날 때 이미 네피림 족속이 존재하고 있었음을 분명히 나타냅니다. 문법적으로 표현하면 일종의 부대 상황입니다. 네피림은 혼합 결혼의 산물인 용사와 동시대에 함께 존재하고 있던 족속들입니다. 특별히 네피림이 용사들보다 먼저 언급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서 낳은 자식들을 용사, 즉 힘있는 자 혹은 힘께나 쓰는 자들로 만드는데 주도적인 영향을 끼쳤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함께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부패와 폭력을 보편화시킴으로 고대의 이름을 떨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마침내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다라고 한 것입니다. 네피림과 혼합결혼의 산물인 용사들은 동시대에 영향을 주고 받은 별개의 두 그룹입니다. 네피림은 혼합결혼의 산물이 아닙니다. 네피림은 어떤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었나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우선 신장이 장대한 사람들이었으면 틀림이 없습니다. 이것은 출애굽 당시 모세가 보낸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와서 한 보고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는 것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 언급이 창세기 육 장 이후에 네피림을 언급하고 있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아낙 자손은 목이 길고 신장이 장대한 자들로 유명합니다. 그런 그들을 네피림 후손이라고 언급한 것이 무슨 뜻일까요? 아낙 자손이 혈통적으로 네피림의 후손이란 말인가요? 아니면 장대한 아낙 자손의 특징을 강조하기 위한 수사적 표현일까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이든 네피림이 장대한 자들 혹은 거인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칠십인역은 창세기 육 장 사 절에 네피림이란 단어를 기간데스, 즉 거인으로 번역했습니다. 흠정역은 이 번역을 따라 네피림을 자이언트, 거인으로 번역하였고 한글 개역은 나나주의 장부라고 달아놓았습니다. 네피림의 특징에 대한 다른 견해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 네피림을 신장이나 몸집보다는 성격이 포악한 사람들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네피림이란 단어의 어원을 떨어지다, 내던지다는 히브리어 동사 나팔로 보고 네피림을 훼방자, 폭력자, 무법한 행패꾼 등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견해는 하나님께서 보신 당시 사람들의 문제가 폐괴와 강포, 즉 부패와 포악이었기에 문맥의 내용과 어울립니다. 네피림의 정체는 민수기 십삼 장에 나타난 정보와 창세기 육 장의 문맥을 종합하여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신장과 성격에 있어서 모두 특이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즉 신장은 장대하고 성격은 난폭한 자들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구십 페이지. 신장과 체력이 탁월하고 지혜가 걸출하고 가장 정교하고 놀라운 일들을 고안하는 데 재간이 있는 거인들이 많았다. 죄악을 엄격하게 제어하지 않는 데 있어서의 그들의 죄악은 그들의 재간과 정신적 능력에 비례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품성이 어떻게 변화되기를 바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품성이 예수님의 품성처럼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있으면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시대소망 삼백일 페이지. 이것은 하늘 궁정과 연결된 증거이다. 우리가 온유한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매일 읽으라고 어, 선지자는 권면합니다. 리뷰 앤드 헤랄드 천구백사 년 칠월 이십일일 주께서는 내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으로 그의 백성들의 주의를 환기시키기를 원하셨다. 이 장을 매일 읽고 여기에서 위로와 힘을 얻으라. 하나님께서 성화된 사랑, 하늘에서 난 사랑에다 부여하시는 가치가 어떠함을 배우고 그것이 가르치는 바 교훈들을 그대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두라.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은 하늘에서 나는 것임을 배우고 그것이 없는 다른 모든 자질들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마태 십일 장 이십구 절. 결론입니다. 첫째, 네피림은 천사와 인간 사이의 혼합 결혼의 산물이 아닙니다. 네피림은 장대한 자들 혹은 거인을 가리킵니다. 둘째, 네피림을 신장이나 몸집보다는 성격이 포악한 사람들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품성이 예수님의 품성처럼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늘 새롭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그분처럼 변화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